날 내쫓던 자식들이 내가 땅 문서 꺼내자 표정이 완전 굳어버렸죠. 상속 문제로 싸우다가 자식들한테 집에서 쫓겨났어요. 그날 저는 울지 않았어요. 짐 대신 금고 열쇠 하나만 들고 나왔죠. 며칠 뒤 제가 전화를 걸었어요.
모두 모여라. 유산 얘기 마저 하자.
거만하게 앉은 애들 앞에 저는 조용히 오래된 봉투를 꺼냈어요.
이게 뭔지 알아? 너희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내 이름으로 사둔 땅 문서야. 팔 년 만에 값이 네 배 올랐지.
자식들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더라고요. 저는 비웃으며 말했죠.
이 땅은 내 명의고 집 세 채 살 돈이야. 너희들 줄 생각? 일 원도 없어. 날 내쫓았을 때 이미 권리는 포기한 거야.
그 자리에서 자식들은 아무 말도 못했어요. 저는 그 땅 팔아서 집을 다시 샀고 남은 돈은 제 노후를 위해 쓰기로 했어요.
어떠셨나요? 속 시원하셨다면 좋아요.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구독도 눌러주세요.